나 어차피 탱이 목적이니까.
어, 근데 나 달, 근데 내가 이거 피흡, 생흡 이거 사십 퍼센트로다가 때리면서 튀면서 피흡하는 거라 에타는 조금.
딜보단.
먹을 게 있을까요?
그래 또. 이거 망원 괜히 왜 켰지? 왜 했지?
음? 발사.
야, 소리가 두 개로 들려. <laughs>
오늘은 어쩐지 죄책감이 드네요.
<laughs> 야, 박스 찾아와, 박스.
오늘은 어쩐지 죄책감이 드네요.
박스가 어디서 나오냐? 어, 항구하고 여기
기도하면
박스.
상자.
정말로 이루어질까요?
응, 여기. 어, 유유병 가다 너 맞지? 있지?
어, 만들었어, 만들었어. 이거 분홍실. 얘도 치화 올려주네.
나 근데 우리 힐템이 너무 없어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나 힐템, 나 라면 다섯 개, 볶음라면 두 개, 햄버거 두 개.
뭐가 들었을까요?
야, 좀 줘봐라.
어, 그래, 볶음라면 줄게.
오케이. 야, 우리 한국 가자, 이제 그러면.
기도하면 정말로 이루어질까요?
한국에서 나오니까 뭐.
그래? 항구 가자.
조준?
그리고 두 명밖에 없네. 야, 운석 누가 버렸다.
이걸 누가 버려.
진리에게 존재할까요?
야, 너는 현우도, 어, 미실 갑옷이다.
미갑?
쓸까?
맘대로 해.
아, 근데 최대 체력 깔기긴 하는데, 방어력이 높아가지고.
먹을 게 있을까요?
하하, 그렇구만. 시식킬게.
음, 얘는 또 이 공격 속도도 높아지고, 이속도 꽤 괜찮아져가지고.
제 입으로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눈썰미는 좋은 편이랍니다.
하긴 미스릴이 그렇 좋지.
미실 한 개 더 있거든. 그래서 뚝배기 만들고 싶긴 한데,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하하,
지금 만들기 좀 늦었어.
까요?
사슬 코이프 구할 데도 없어, 이제.
조준? 심호흡?
그렇지.
발사!
하긴.
어,
빵빵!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.
오케이, 초코파이 상자.
빵빵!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.
곰사냥. 어, 뜨거운 오일이다. 그럼 생, 생선 만 생선 만들어야겠다.
나도 곰사냐.
생선.
누가 뒤에서 나타나면 꽤 많이 놀랄 것 같아요.
나, 나도 오일 두 개 있어. 그리고 라이터 한 개랑.
이대로 배를 타고 여길 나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
오호, 생가. 곰 잡아서 얻은 생가.
어, 여기 개그가 있네.
먹을 게 있을까요?
뭐?
리본, 리본.
아, 아 리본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쓰니 생선구이를 먹을 수 있을까요?
운석, 운석 그거 만들까? Moonstone?
맘대로 해.
근데 moonstone을 만들 수 있는 거 뭐 있냐?
몬스터를 만들 수 있는 거?
딱히 내가 필요한 건 없는데?
제 입으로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눈썰미는 좋은 편이랍니다.
네가 만들 수 있는
나도 물고기 필요해요.
어, 마법봉 만들 수 있네. <laughs> 야, 온다.
장난 아니야.
온다.
오케이. 그럼 쉴게, 쉴게.
이대로 배를 타고 여길 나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
크리, trap 좀 설치해놓고. 야, 이쪽으로 와. 이쪽으로 끌고 와.
야, 너, 야, 혀에 조심해.
경찰입니다.
나이스, 야!
세 번 남았어.
Y'all gotta run a lot faster than that.
Yeah, I dare you. Rage quit. Come on, make us both happy.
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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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. 마지막은 내가 아, 뺏겼어.
Dominating, little fella.
뺏겼어. 아, 일 등.
야, 일 등.